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사 일 토요일입니다. 주말 리포트입니다. 오늘 방송 녹화 세 번째입니다. <laughs> 어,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, 예, 아, 두 번을 했는데 다 실패하고 세 번째 지금 하고 있는데, 어쨌든, 자, 어쨌든 좋은 소식입니다. 골드는 사천구백팔십팔 불 십 센트가 어제 종가인데 오천 불을 못 뚫었죠. 예, 오천 불을 못 뚫었습니다. 대신에 이제 실버는 백삼 불, 종가가 백삼 점 이십, 백삼 불 이십육 센트죠. 제가 볼 때는 월요일 오전에, 월요일 오전에 골드가 오천 불을 뚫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지금 종가가 올 때까지 계속 상승을 했기 때문에, 어, 월요일 오전에 아마 오천 불을 골드는 뚫어내지 않겠나 이렇게 보이지고요. 어, 실버는 어쨌든 백 포인트를 넘어서 백삼 점 이, 백삼 불 이십육 센트까지 상승했기 때문에 하여튼 실버는 축하드립니다. 자, 조금 구분해서 말씀드려보면 골드는 월요일 날, 어, 사천오백삼십구 불 때 약간 조정을 받고 시작을 했는데 연, 어, 화수목 계속 상승했었죠. 굉장히 급격한 상승을 했습니다. 최근 들어서는 가장 가파른 상승을 했는데 최종적으로 종가가 사천구백팔십팔 불 십칠 센트가, 어, 형, 어, 국제시세가 종가가 났습니다. 지금, 어, 이 골드가, 어, 잠시만요. 이, 이번 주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사, 종가가, 아, 삼, 사천오백삼십구, 어, 십, 그러니까 그 이번 주에, 이번 주에 골드가, 골드가 약 구 점 팔 퍼센트, 구 점 구 퍼센트, 거의 뭐 십 퍼센트 올랐죠. 이번 한 주에, 이번 주에 실버는 거의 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어제 하루만 실버가 올라, 얼마 올랐느냐? 칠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. 하여튼 뭐 한 주에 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뭐 어마어마한 큰 상승이죠, 실버는. 예. 어제 하루만 칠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월요일 아침에 팔십칠 점 일육삼, 팔십칠 점 십, 팔십칠 불 십육 센트에서 출발을, 뭐 그날 저점, 월요일날 저점이었는데 종가가 백삼 점 이육칠이기 때문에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다. 이렇게 봐야 되고요. 골드는 십 퍼센트, 구 점 팔 점 구니까 뭐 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. 한 주에. 스펙타클하지 않습니까? 어마어마한 이 상승의 폭을 만들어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월요일, 아, 그러니까 아시아 월요일장에 제가 볼 때는 이제 골드는 거의 오천 불을 돌파할 가능성이 많고, 여차하면 실버는 백오 불까지도, 어, 넘어갈 가능성이 많다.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뭐 조정을 하든 내지는 횡보를 하든 뭐 이런 흐름이 갈 것 같은데, 어쨌든 월요일 오전장에 골드는 오천 불, 실버는 약, 어, 백오 불 정도를, 어, 돌파를 했다가 뭐 하락을 다 조정을 받던 수익 실현 물량이 당연히 나올 거고요. 지금 더 중요한 건 다음 주가 지금 굉장히 스펙타클합니다. 첫 번째가 에프오엠씨 회의 금리 결정이 화수해서, 어, 새벽 네 시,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 세 시, 네 시에 발표되기 때문에 금리 결정이 있죠. 두 번째가 이제 다음 주에 오바마 케어가, 그러니까 거기 합의가 안 되면, 어, 미국 예산이 통과가 안 되기 때문에 셧다운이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. 뭐 거기에 또 임시해서 뭐 예산을 짤 수도 있는데 셧다운이 왔다 그러면 미국 경제는 박살이 나버리죠. 지금도 정상적으로 지표 그 발표가, 지수 발표가 안 됩니다. 이번 주 목요일 같은 경우에 정상적으로는 어, 이천이십오 년 사, 사분기 지디피 속보치가 나와야 되거든요. 지금 이번 주 스케줄은 그게 안 뜨거든요. 그 다음 피씨이 물가지수, 소비자 지출 물가지수도 어, 다음 주 목요일 날 나와, 이, 나와야 되는데 지금 스케줄을 안 올라와 있거든요. 정상적이면 지디피 속보치하고 어, 물가지수가 다음 주 목요일 날 나와야 되거든요. 그게 지금 이제 시월 달, 십일월 달에 셧다운 떨어지고 난 이후에 영향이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고, 그렇게 영향이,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 그게 의도적으로 그때 뭐 트럼프 행정이 뭐, 뭐, 그 의, 의도적으로 활용한 것 같기도 해요. 예. 그러니까 지금 뭐 우리 시황을 분석할 때 이 지표가 제대로 안 나오고 스케줄이 제대로 안 따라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예, 어려워요.
그래서 다음 주에 굉장히 중요한 게 금리 결정, 화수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고, 그 다음에 셧다운, 오바마 케어 셧다운 있죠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다음 주 항모가 거의 이제 에, 이란 쪽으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, 중동 쪽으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란을 공격하느냐, 그 긴장도가 어느 정도 올라갈 거냐, 이게 에, 다음 주에 시장에 크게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. 만약에 골드가 오천 불을 찍었고 실버가 뭐 백 불 이제 이상이 찍었기 때문에 어쨌든 어떤 형태든 누를 건데, 그럼 언제 이게 누르질 거냐, 언제? 제가 볼 때는 이번 주에 금리 동결이거든요. 금리 동결이 발표가 되면 그때 딱 누를 겁니다. 근데 그 타이밍에 이란을 공격을 했다 이러면 그것도 감아 넘기겠죠. 우리가 리블레이션 기간에 십조 원치를 물량이 쏟아졌는데도 뭐 지금 파월 연준 의장 수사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린란드, 그라, 그리, 그린랜드, 그린, 그린란드, 그 다음에 지금 베네수엘라, 뭐 이란, 이런 부분들이 터지면서 그걸 시장에서 다 감았거든요. 그 덕분에 제가 욕을 많이 먹었지만, 그렇게 불확실한 변수가 발생돼 버리면 또 지금 이제 이 상황도 타고 넘어갈 수도 있다. 제가 그랬잖아요. 올해 골드 실버 참 운이 좋다. 지금 눌러야 될 악재가 터져야 될 자리에 또 변수가 터지면서 그거 감아 넘기고 감아 넘기고 한 이번 다음 주는 모르겠습니다. 그럴 변수가 그 타이밍에 딱 맞춰서 올지 안 올지는. 예. 그래서 크게 크게 다음 주 시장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첫 번째, 어, 지금 월요일 아침에는 무조건 오전장, 그러니까 뉴욕 오후장에 영향을 그대로 받기 때문에 오전장에는 아마 골드는 오천 불 넘어갈 가능성이 많고 실버도 살짝 상승할 가능성이 많은데, 거기에서 이게 유지가 될 거냐 하락할 거냐, 수익 실현 물량이 분명히 나옵니다. 그때는. 그래서 월, 화, 수는 어, 화요일은 특별한 어떤 내용이 없어요. 뭐 회의를 화요일부터 하고 있지만 최종적으로 결정돼 가지고 발표되는 게 수요일인데, 우리 한국 시간으로는 목요일 날 새벽 세 시, 네 시 사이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 주는 월요일은 어쨌든 상승할 가능성이 많고요. 화수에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, 만약에 금리 동결이다 그러면 그때 누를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.
그 타이밍에 이란을 미국이 공격을 했다. 그러면 뭐 안전자산 확 들어오겠죠. 그것도 타고 넘겠죠. 그래서 이란 문제가 다음 주에 어떻게 되느냐. 그 다음에 오바마 케어 이 부분이 의회에서 합의를 해서 통과가 돼 가지고 내년 예산이 이월 일일부터 집행을 할 수, 올해 예산이 집행할 수 있느냐 마느냐. 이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다. 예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다음 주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이번, 예, 저번 주에 나왔던 이제 뭐 이, 이 지디피 확정치 사 점 사 퍼센트 그거는 어, 삼, 사분기거든요. 예. 그래서 이 다음 주에는 그 사, 사분기 속보치가 나와야 되거든요. 이게 이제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. 그 다음에 십이월 달 피씨 물가지수가 나오나 안 나오느냐. 그 다음에 금요일 날 지금 스케줄 봐보니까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십이월 달 것이 금요일 날 나오더라고요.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어쨌든 금리 결정하고 난 이후에 나오기, 뒤에 나오기 때문에 큰, 어, 지금 변수는 없을 것 같고, 어쨌든 월요일 날 오전장은 분명히 상승할 거고, 그러고 난 이후에 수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버티느냐, 횡보 가느냐, 빠지느냐. 눌러더라도 빠지더라도 뭐 크게 안 빠지고 소폭 빠지겠죠. 소폭 조정 받겠지만 수요일, 그러니까 목요일 새벽 세 시, 네 시에 금리 동결이다 라고 발표가 되면 그때에 누를 가능성 상당히 높다. 예. 이 부분을 이제 세 가지 부분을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, 어, 다음 주에 어떤 뉴스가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상승하고 크게 조정받고 뭐 이런 부분이 결정될 가능성이 많다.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뭐 잠깐 이제 저번 주에, 그러니까 이번 주 복귀를 해보면 골드는 월요일 날 조정받고, 어, 사, 사천오백, 예, 사천오백삼십구 불대에서 이제 시작이 된 거죠. 근데 화, 수, 목, 금 사 일 동안 쭉쭉쭉쭉 최근 들어서 가장 뭐 상승의 이, 이 여기와 비슷하죠. 셧다운 지나고 나서 그때 월, 그 사 일 동안 상승한 그 못지않게 지금 상승을 했거든요.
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했다. 그래서 골드는 이번 주에 한 십 퍼센트 정도, 한 주에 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그런 상황이다. 실버 역시도 뭐 중간에 월요일 장은 좀 뭐 바닥을 조정받고 했지만 상승하고 난 이후에 지금 어제 하루만 칠 점 오 퍼센트, 예, 전체적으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하는, 뭐 정말 대단하죠. 한 주에 십팔 퍼센트 올랐으니, 예. 거기에다가 완전히 백 포인트를 훌쩍 뛰어넘는 백삼 점 이육칠이에 종가가 나왔으니까 월요일날 제가 볼 때 백오 포인트까지는 갈 것 같아요. 음. 자, 이번 주처럼 다음 주도 상당히 스펙타클할 가능성이 많거든요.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금리 결정 문제, 그 다음에 오바마 케어 예산이 어떻게 되는지 문제, 그 다음에 중동 문제, 이란을 어떤 식으로 이제 갈 거냐, 뭐 이런 문제가 크게 이 세 물줄기가 이제 영향을 줄 거고, 어, 생산자 물가지수나 뭐 피씨이 물가지수나 지디피 사, 사분기 속보치나 이거는 지금 스케줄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지금 깜깜이기 때문에 그 또한 지디피 사, 사분기 속보치가 나와도 시장에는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예. 그런 내용들이 다음 주에 뭐 엄청나게 스케줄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체크하시면서 다음 주를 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하여튼 뭐 이번 주도 스펙타클 했지만 재료로 보면 다음 주가 더 스펙타클할 가능성이 많거든요. 음, 그런 부분들을 어, 오늘 주말 리포트에서 잘 메모를 해 두셨다가 다음 주에 예, 포트폴리오를 잘 이 융합을 시켜서 어, 전략을 잘 짜가지고 뭐 올라가다가 조정받으면 매수하면 되고, 또 계속 오르면 지고 있으면 되고, 예. 조금 릴렉스하게, 너무 타이트하게 잡지 마시고 좀 릴렉스하게 그렇게 대처를 하시길 바랍니다. 꼭 또 댓글에 뭐 어떤 분이 그래요. 뭐, 하, 뭐 살 기회를 놓쳤는데 지금 사도 되죠. 언제까지 그런 얘기 할 겁니까? 그런 분은 제대로 포트폴리오가 없는 거예요. 포트폴리오부터 정확하게 만들어서 투자를 하시라고. 그냥 그 이 동해물이 반은 아마 달았을 겁니다. 예.
백두산 천지물도 아마 절반 정도 달았을 거예요. 제가 하도 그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. 하여튼 다시 한번 이번 주말 내일도 포트폴리오 내가 잘 점검을 해서 다음 주에 이런 이슈가 있을 때에 그때그때 대응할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를 한 번 더 점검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그 제가 이 녹화를 세 번째 이번에 성공해야 되는데 <laughs> 성공하겠죠. 음. 한 번은 음량이 안 들어가 실패했고요. 한 번은 제 얼굴만 나와가 실패했고 <laughs> 이번에는 다 점검하고 이제 했으니까 잘 나올 거라고 봅니다. 자, 요즘에 좋아요, 구독, 어, 회원가입을 제대로 말씀을 안 드리는데 좋아요가 너무 떨어져요. 음. 회원가입도 지금 주춤하고 빨리 백 명 만들어서 우리가 실버 프로젝트 돌아, 돌아가야 되는데, 예, 지금 조금만 더 모으면 지금 한 백 명 정도 됩니다. 예, 분발해 주시고, 어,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우리가 배우고 익히고 투자해도 늦지 않다. 예, 그냥 하지 마시고, 예, 제대로 내가 기초를 좀 배우고 다지고 나서 투자해도 늦지 않다. 예, 그런 부분들을 제가 다시 한번 좀 상기시키고 제대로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는데 교육을 안 받으니까 뭐 포트폴리오를 짤 줄 압니까? 모르죠. 그러니까 아무리 이야기해 본들 오른귀로 듣고 왼쪽 귀로 나가버리는 그런 부분이라 제발 딜러 이상 가입하셔가지고 교육 좀 프로그램 교육에 참여하고 그냥 기초를 좀 다지고 투자를 했으면 좋겠어요. 예. 어쨌든 올해 뭐 병오년에는 모두 대박 나야 될 것 아닙니까? 예. 이 좋은 장에 대박 안 나면 그거 진짜 바보죠. 예. 자, 오늘 뭐 여러 번 방송을 세 번이나 하는 이런, 어, 부분도 있었는데, 어쨌든 날씨가 이제 뭐 굉장히 춥죠. 지금 주말부터 시작해 가지고 부산, 오늘 부산도 지금 한 영하 삼 도. 제가 오늘 산을 갔다 왔는데 아, 엄청 춥더라고요. 부산도 바람 엄청 많이, 많이 불고요. 어쨌든 뭐 오늘 하루 추웠지만 저도 어, 어제 새벽 두 시까지 시황을 보고 계속 상승하니까 보고 끝까지 봤는데 또 아침에 일어나서 산행을 하고 왔는데 몸은 개운합니다. 피곤하기는 피곤한데 방송을 세 번 하고 나니까 진이 쫙 빠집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날씨가 추우니까 건강 유의하시면서, 어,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. 자, 주말, 주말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 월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